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솔라나 코인이 반등에 성공해주는 모습입니다. 비트코인 낙폭과대를 멈춰내고 지금 보합권에 있는 모습이고요. 이 솔라나 코인이 거래대금 업비트 기준으로 이 위에 달성해주면서 지금 주요 라인이 이백 일 이평선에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앞전에도 스몰 캡을 메꿔주면서 반등이 이어졌죠. 자, 두 번에 걸쳐서 바닥을 잡아냈고 이 추세 이평선 이백 일 이평선 이탈하지 않을 거다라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고, 이 솔라나 코인은 그냥 러프하게 이십만 원 이하에서는 모아갈 수 있는 구간대예요. 어, 무엇보다 지금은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의 적기에 신청 구간대고 승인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 높다라는 데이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게리 겐슬러가 미국 증권위원회 위원장을 해임하면서 솔라나 이티에프 출시 가능성도 올라오고 있죠. 자, 보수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던 수장이 나가면서, 어, 결국에 리플 그리고 솔라나 코인까지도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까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엔 솔라나 코인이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나올 거다. 자, 현재 주가가 하락을 하는 이유 자체가 이 마운트콕스의 이 청산 물량 때문에 그렇죠. 자, 파산하면서 이 마운트콕스가 지금 채권자의 상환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굴지의 기업이 갑작스럽게 퇴출되면서 시장에 악재 물량이 나왔지만 이 결국엔 주요 알트코인들은 주요 라인을 지켜주면서 오히려 바닥 구간에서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솔라나 코인은 이 매수 관점에서 지금도 유효합니다. 오늘 밤 사이, 이 주말 사이에 주요 일정과 주요 라인에 따른 매매 전략에 대해 실시간 무료방에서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확인하실 수 있는 무료방 링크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실시간 대응 전략부터 우리가 꼭 알고 넘어가야 될 주요 시황에 대해서도 함께 알아볼 수 있는 실시간 솔라나 무료 코인 방이니까 영상 시청하시면서 아래에 보신 번호로 숫자 칠 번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한 매도 신호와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다양한 정보들 함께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확실한 타점의 이 프로가 여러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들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솔라나 코인은 지금 구간에선 보유 그리고 물량을 확보해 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천이십사 년도 주요 알트코인과 비트코인 전망에 대해 이 바이낸스 차트를 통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고요. 여러분들의 계좌와 수익이 급등하실 겁니다. 이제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대 선을 좀 반납했습니다.
지금 채널 라인 자체가 그동안 이제 쌍고점을 잡았죠. 이중 천장형을 잡아내고 주가가 일억대 기대감이 있었어요. 어, 간단하게 이제 과거 지표 좀 돌려보면은 주봉상으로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자, 이맘때가 팔천만 원대 선을 갔을 때였죠. 팔천만 원대 찍었을 때 분위기 좋았죠. 자, 그런데 비트코인이 결국엔 바닥을 한번 잡아내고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 일정이 있었습니다. 에프티엑스 사태가 있었고요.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이 시장에 출현됐습니다. 미국발 이티에프 승인이 되면서 결국엔 일억대까지 올라갔어요. 이 약재를 털어내고 대시세 영역까지 올라왔는데, 자, 이때 다들 무슨 일이 있었느냐. 일억 올라가니까 너도 나도 이제 비트코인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 포모 현상이 일어났어요. 식당을 가든 카페를 가든 다들 비트코인 얘기만 하다가 지금은 그 얘기가 쏙 들어갔습니다. 왜냐하면 일억대 이후에 일억, 이억, 삼억, 사억 이렇게 계속 달려줘야 되는데 그렇게 코인이 달려주지 않고 오히려 지금 조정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물량을 좀 털어내고 있는데 이 바닥 구간에서 주가가 움직여줬을 때 이 에프티엑스 같은 경우엔 자, 한번 사이클을 하락자로 만들었습니다. 이 에프티엑스 사태가 발생하면서 이 상승 사이클이 한번 바닥을 다져주고 결국엔 다시 한번 주가가 움직였죠. 자, 이런 분석글이 나오기 때문에 이 결국엔 이 과거 지표에 따라서 에프티엑스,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에 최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강세장이 나올 거다라고 여러 전문가분들이 내다보고 있습니다. 현재 팔천만 원대를 깨고 결국 칠천칠백만 원대까지 칠월 첫째 주부터 하락 캔들이 나와주고 있고 좀 어두운 주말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자, 볼린저 밴드 하단 레벨대까지 깨고 내려올 수 있고요. 결국엔 칠천만 원대 초반까지도 조정을 줄 수 있는데 저라면 오히려 이제 모아가야 될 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고래들이 주가를 좀 떨궈졌을 때, 자, 고래들 입장에선 이 개미 투자자분들이 어, 이제 수익이 안 나는갑다 하고 털고 나오죠. 손절매를 하거나 물량을 돌려, 던졌을 때 thank you하고 물량을 받고 있다. 결국 지금 고래들이 물량을 담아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왜냐하면 칠월 오일 기준으로 지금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 지금 칠천오백억 넘게 매수가 들어오고 있거든요. 결국 물량을 받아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막대한 거래대금이 들어올 수 있는 건 결국엔 이 큰 손들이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물량을 담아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바닥라인에서 거래량 얼마나 많이 나왔어요. 이천이십삼 년도 바닥을 찍었을 때 이 바닥 레벨에서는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해주면서